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성균관대학교 구자환 교수님의 비정형 데이터 분석 강의 노트 일부입니다. 이 텍스트 데이터를 컴퓨터가 딱 알아듣게 만들기 전에 꼭 거쳐야 하는 준비 과정이 있거든요. 바로 텍스트 전처리인데요. 이 복잡한 우리말을 컴퓨터가 어떻게 착착 정리하는지 그 핵심 과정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하죠.
네, 안녕하세요. 맞습니다. 이 텍스트 데이터라는 게 처음에는 뭐랄까 정제되지 않은 상태잖아요. 그래서 이걸 분석이 가능한 형태로 딱 깔끔하게 만드는 과정이 정말 필수적입니다.
그렇죠. 요리로 치면 재료 손질 같은 거네요.
네, 맞아요. 컴퓨터가 딱 의미를 파악할 수 있도록 길을 닦는 거죠.
자료에 보니까 되게 재밌는 문장이 하나 있네요. 나는 보리밥을 먹었다. 이거요. 여기 뭐 따옴표도 있고 그냥 평범한 문장 같은데 컴퓨터는 이걸 대체 어떻게 받아들이나요? 시작부터.
네, 여기서 이제 첫 단계가 바로 형태소 분석입니다. 문장을 딱 의미를 가진 가장 작은 단위, 그러니까 형태소로 잘게 쪼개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나, 대명사, 는 조사, 보리, 명사, 밥, 명사, 을, 조사, 먹다, 동사, 었, 서미, 다, 어미 이런 식으로요.
각 단어의 역할, 그러니까 품사 정보까지 파악하는 거죠.
아하.
그리고 동시에 아까 보신 그 보리밥 양옆에 있는 따옴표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있었죠.
그런 특수 문자도 이때 싹 제거합니다. 분석에 좀 방해가 될 수 있으니까요.
아, 그러니까 단어 단위로 일단 다 분해하고 뭐 따옴표 같은 기호는 버리고. 근데 방금 보니까 는이나 을 같은 조사들 있잖아요. 이런 건 사실 문법적인 요소지 그 뭐랄까 핵심 의미랑은 좀 거리가 있지 않나 싶은데요. 굉장히 정확한 지적이세요. 그래서 바로 불용어 처리라는 과정이 중요해지는 겁니다.
불용어 처리요?
네, 분석 목적에 따라서 이 핵심 의미 전달에는 크게 기여하지 않는 단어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방금 말씀하신 조사, 는, 을 이라든지 대명사, 나, 아니면 일부 어미, 었, 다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미리 목록으로 싹 만들어 놓고 제거해 버리는 거예요.
아, 사전에 만들어 놓는군요.
그렇죠. 이걸 거치고 나면 나는 보리밥을 먹었다는 문장에서 정말 중요한 보리, 밥, 먹다 같은 알맹이만 남게 되는 거죠.
오, 데이터 양도 줄고 핵심만 딱 보이겠네요.
네, 맞습니다. 분석의 초점을 명확히 하는 효과가 있죠.
그렇군요. 핵심만 추리는 작업. 아, 근데요. 또 궁금한 게 생겼는데 먹다라는 단어도 보면 먹었다, 먹구니, 먹고 이렇게 형태가 계속 바뀌잖아요. 이것들은 사실 같은 의미인데 컴퓨터가 이걸 다 다른 단어로 보면 좀 곤란할 것 같은데요?
아, 맞아요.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단어의 원래 형태, 그러니까 원형을 찾는 작업을 합니다.
주로 쓰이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간 추출, stemming 하고 표제어 추출, lemmatation입니다.
어간 추출이랑 표제어 추출. 이름이 좀 어려운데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
네, 어간 추출은요, 좀 빠르고 단순한 방식이에요. 단어 끝부분을 그냥 정해진 규칙에 따라서 싹둑 잘라내서 원형 비슷하게 만드는 거죠. 예를 들어 영어에서 running이면 ing를 떼고 run 이렇게 만드는 식이에요.
아, 그냥 규칙대로 자르는 거군요.
네, 근데 이게 규칙 기반이다 보니까 가끔 좀 어색한 결과를 낼 때도 있어요. 뭐 flies를 flea처럼 만든다거나.
아, 좀 이상하네요.
그렇죠. 그래도 속도가 빠르다는 장점이 있어서 실시간 분석 같은 데는 유리할 수 있겠죠.
그러면 표제어 추출은 다른가요?
네, 표제어 추출은 훨씬 정교합니다. 단어의 품사 정보나 사전적인 의미까지 다 고려해서 정확한 원형, 그러니까 표제어를 찾아줘요. 예를 들면 flies는 fly로 찾아주고 영어의 am, is, are는 전부 be, 동사 원형으로 정확하게 변환해주죠.
어, 훨씬 똑똑한데요.
네, 훨씬 정교하죠. 근데 그만큼 좀 더 복잡하고 시간도 더 걸립니다.
아하.
그래서 이제 분석의 정확도가 정말 중요하다, 이럴 때 선택하게 되는 거죠. 결국 속도냐 정확성이냐 이 사이의 저울질인 셈이에요.
그렇군요. 빠르지만 좀 거칠 수 있는 방법, 느리지만 아주 정교한 방법. 아, 이해됐습니다. 그럼 이런 거 말고도 텍스트를 좀 더 깔끔하게 다듬는 작업이 또 있을까요?
네, 그럼요. 텍스트 정교화라는 좀 더 큰 범주의 작업들이 있습니다.
텍스트 정교화요?
네, 여러 가지를 포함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영어의 경우 텍스트랑 텍스트, 이거 컴퓨터는 다르게 보거든요.
아, 대소문자요?
네, 그래서 이걸 전부 다 소문자로 바꿔서 같은 단어로 취급하게 만드는 작업이 아주 기본적이고요. 또 분석에 필요 없다면 숫자를 아예 제거해버리거나 아니면 뭐 100개 같은 표현을 숫자 개 이런 식으로 특정 표시, 토큰으로 바꾸기도 하고요.
네.
쉼표나 마침표 같은 구두점도 대부분 제거하죠. Hello World, 이게 그냥 Hello World가 되는 것처럼요.
아, 깔끔해지네요.
네. 그리고 한국어 같은 경우에는 사과를 먹다, 배를 먹다 할 때 목적격 조사 을이랑 를 있잖아요.
네네.
이게 최종 목표예요. 이게 일관성이 없으면 분석 결과도 좀 이상해질 수 있거든요.
아, 정말 그렇겠네요. 들어보니까 텍스트 분석이라는 게, 와, 정말 여러 단계를 거치네요. 먼저 문장을 의미 단위로 잘게 쪼개고 형태소 분석, 그 다음에 중요하지 않은 부분은 싹 걷어내고 불용어 특수문자 제거, 마지막으로 들쭉날쭉한 단어 형태들을 하나로 통일시켜주는 어간 표제어 추출, 정교화, 그런 체계적인 과정이군요. 진짜 요리 전에 재료 손질하는 거랑 똑같네요. 이 손질이 잘 되어야 결국 맛있는 요리, 그러니까 의미 있는 분석이 나오는 거군요.
네, 정확합니다. 이 전처리 과정의 품질이 전체 분석 결과의 신뢰도나 효율성을 좌우한다고 해도 정말 과언이 아닙니다.
컴퓨터가 이 방대한 텍스트 속에서 진짜 의미 있는 패턴을 잘 찾아내도록 돕는 보이지만 정말 결정적인 단계라고 할 수 있죠.
네. 오늘 저희가 이렇게 쭉 살펴봤는데요. 이걸 바탕으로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만약 여러분이 분석가라면 분석의 목적이나 데이터 특성에 따라서 어간 추출이랑 표지어 추출 중에 뭘 선택하실 것 같으세요? 또 어떤 단어를 불용어로 정하느냐에 따라서 최종적으로 발견되는 그런 통찰, 인사이트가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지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런 하나하나의 선택이 모여서 분석의 결과를 만드는 거니까요. 다음에 또 흥미로운 탐구로 돌아오겠습니다.